헤드라인입니다. 세계 조류축제인 2017년 아시아 조류박람회가 울산 태화강에서 개최됩니다. 지난 4월 14일 울산 미래 화학산업 발전 로드맵 착수보고 및 총괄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4월 15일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연합 거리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도심 속 보물창고 태화강에서의 이색체험, 용선체험교실의 현장을 양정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아시아 버드페어 집행위원회가 2017년 아시아 조류박람회를 태화강에서 개최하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이번 2017년 아시아 버드페어는 아시아 지역 13개국과 비공식 파트너인 영국, 프랑스 지역 등 철새 탐조인 100여 명 이상이 참가해 태화강 탐조대회와 국가별 홍보부스 운영, 떼까마귀 군무탐조, 울산 시티투어 등 2017년 2월 중 5일간의 일정으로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철새 탐조인을 위한 태화강 생태관광 팸투어와 겨울 철새 학교 운영 행사 등 다양한 탐조여행 프로그램도 함께 개최됩니다. 한편 지난해 12월 울산을 방문한 버드페어 집행위원회 공동위원장은 울산이 아시아권에서는 보기 드문 철새와 물새가 다양해 많은 탐조 여행객들이 좋아할 만한 곳이며 특히 겨울철 철새들의 군무는 세계 유일무이한 독특한 장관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시아 탐조대회를 개최하기 적합한 지역이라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지난 4월 14일 한국화학연구원 울산본부 대회의실에서 울산 미래화학산업발전 로드맵 착수보고 및 총괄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위촉장 수여와 사업총괄 책임자인 한국화학연구원 이동구 센터장의 착수보고에 이어 질의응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동구 센터장은 현재 먹거리에서는 성숙기에 도달한 석유와 화학산업의 8개 분야에서 고도화 사업 도출에 집중하며 미래 먹거리에서는 미래 성장 동력을 이끌어갈 탄소 자원화, C산업 등 환경 및 에너지 사업 마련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기존 2010년 수립된 루피 사업에 이어 자동차, 조선 등 지역 주력 산업과 화학산업의 융합, 미래 먹거리 산업 발굴, 그리고 갈수록 중요성이 확대되고 있는 석유화학단지 안전대책 수립 등이 추가됐습니다. 또한 협력체계는 이미 작년에 구축된 화학 R&D 클러스터, 그리고 4개 석유화학 공장장 협의회와 관련 협회들을 적극 활용하며 울산의 화학 네트워크 포럼 및 국회 미래화학 융합 포럼과 연계할 방침입니다.
지난 4월 15일 젊음의 거리에서 자원봉사자 등 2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연합거리 캠페인이 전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시와 구군, 울산시 교육청을 비롯해 울산지방경찰청과 중부경찰서 등 위기청소년 지역사회 안전망 연계기관들이 연합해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거리 캠페인 및 부스를 설치해 위기청소년 현장 상담을 실시하고 다트게임을 활용해 다양한 청소년 관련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이번 캠페인에서는 참가기관과 거리 행진을 가진 후 울산 중부경찰서와 함께 메가박스 광장에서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플래시몹이 진행됐습니다. 조수관 여성가족 청소년 과장은 이번 캠페인이 위기 청소년 지역사회 안전망 연계기관들끼리 연합해 추진하는 행사로 의미가 더욱 크다며 찾아가는 거리 상담과 캠페인을 통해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알리고 청소년 보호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를 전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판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농업인들을 돕기 위해 기업체 관계자와의 간담회를 개최하고 협조문 발송, 홍보지 배부 등 농축산물의 판로 확대를 위해 발벗고 나섭니다. 그 결과 현대중공업과의 지역쌀 200톤 우선 구매에 합의하고 이와 관련해 기타 지역 농산물도 구내식당 식자재로 우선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2015년에는 쌀과 배, 단감 등 지역 농산물 63억 7,700만 원어치를 지역 기업체에 판매한 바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한 융복합 콘텐츠 공모 사업에서 고래문화특구를 활용한 고래문화 글로컬 콘텐츠 개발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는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을 위해 전국 창조경제혁신센터와 지자체가 참여했으며 이 중 울산시를 포함해 7개 기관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기관별 8억 원 내외의 사업비가 지원되고 울산시는 국가 예산 8억 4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 4월 17일 울산공업센터 지정 50주년 기념사업으로 조성한 울산 명장의 전당 등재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울산 명장의 전당에는 울산에서 배출된 대한민국 명장 44명, 한국 품질 명장 131명 등 총 175명의 이름과 소속, 분야 등이 등재돼 있고 이번 행사에서 4명이 추가됐습니다. 대한민국 명장은 관련 직종에서 15년 이상 종사자로 최고 수준의 기술 보유자 중 시도지사의 추천으로 고용노동부에서 선정하고 한국품질명장은 일정 기간 종사자 중 품질 향상에 기여한 현장 근로자를 기업체 대표가 추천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선정합니다.
최근 태화강과 관련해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옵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추천하는 한국의 4월에 걷기 좋은 길에 선정된 데 이어서 문화체육관광부가 추진한 2016년 걷기 여행길 활성화 공모에도 선정됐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산책하기 좋은 곳인 줄 알았던 태화강에서는 이색적인 체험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양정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어느덧 봄이 지나 이제는 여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물놀이. 하지만 물에 들어가기엔 조금 이르다고요? 그렇다면 이맘때쯤 할 수 있는 물놀이는 없을까요? 짠! 없긴 왜 없어요? 이 외곽으로 나가지 않아도 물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요? 바로 여기 태화강이요! 네, 태화강에서는 다양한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체험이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4월 2일부터 6월 5일까지 매주 주말과 공휴일에만 즐길 수 있다는데요. 선생님이 여기 오면 제가 배를 탈 수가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태화강 용선 체험 왜 태화강에서 실시를 하시는 거예요?
네, 수상 스포츠 저변 확대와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생태하천 태화강을 활용한 용선 체험교실은 지난 2007년 하반기부터 매년 봄과 가을 2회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무려 7,900여 명의 시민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체험을 할 수 있길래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참여했을까요? 용선 체험에서 배를 탈 수가 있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체험도 가능한 거예요?
네, 준비된 건 고무보트도 있고요. 카누, 카약도 있습니다.
오, 재밌겠다. 이곳 체험장에서는 체험을 위해서 용선 4척과 카누 8척, 카약 10척, 래프팅을 위한 고무보트 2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체험 시작해볼까요? 아니, 제가 작년에 강동에서 카누를 한번 타봤거든요. 오늘 제가 또 여기서 실력을 발휘해야겠네요.
아, 네.
어디 가시죠? 어디로 가면 되나요?
네, 근데 먼저 그 승선하시기 전에 안전교육을 먼저 받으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아, 그렇구나. 안전교육은 필수죠. 그럼 네, 어디로 갈까요?
당연하죠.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가시죠.
네.
사전에 경험이 있어도 안전점검은 필수입니다. 패들 사용법과 주의사항, 체험 코스 등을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하는 것은 안전사고 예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용선은 한쪽에만 물갈퀴가 달려있는 외날 패들을 잡고 노를 젓습니다. 그리고 용선을 탈 때 중요한 점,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최대한 왼쪽, 오른쪽 바짝 붙어 앉아야 하고요. 운행 중에는 절대 일어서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를 주의하지 않으면 용선이 뒤집어지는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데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운행 중에는 늘 가까운 곳에 안전요원이 주위를 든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전에 용선 타본 적 있어요?
도시락 먹기 전에 한번 타봤어요.
아, 진짜? 두 번째 타는 건데 어때요, 타보니까?
바람이 더 세니까 재밌어요.
다음에는 누구랑 이렇게 타보고 싶어요?
친구들하고 언니 오빠들이랑요.
언니 오빠들이랑. 네. 아니, 오늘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너무 집에만 있기도 너무 찌뿌둥하고 이래가지고 주말에 모처럼 여기 태화강 산책하러 나왔는데 이 체험하는 교실이 있어가지고 한번 하게 됐습니다. 예.
그전에는 혹시 이런 거 못 보셨어요?
예, 못 봤습니다. 예, 예.
해보니까, 예. 해보니까 어떠세요?
좀 운동도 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바람도 세고 날씨도 좋고요. 예.
코스는 태화교 아래에서 출발해 번영교까지 약 20분 정도의 구간인데요. 하지만 그날 날씨 상황이나 현장 상황에 따라 체험 구간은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때요? 용선 체험했어요?
네.
해보니까 어땠어요?
노졌는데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처음 해봤는데.
처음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누가 제일 열심히 저었어요?
네. 얘네 둘이요. <laughs> 저는 열심히 했지만 잘 안 좋아졌어요.
<laughs> 본인은 뭐 했어요?
<laughs>
울산의 대표적인 명소 태화강. 울산 시민들에게는 문화와 생태 환경, 쉼터는 물론 레포츠까지 선사하는 태화강은 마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도심 속 보물창고가 아닐까요? 일로 나오셨어요?
예, 오늘 주말을 너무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 아들과 계획하고 나왔습니다. 예.
그렇구나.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예, 홈페이지에 떠 있는 거 보고 확인하고 또 오게 되었습니다.
해보니까 어떠세요, 이렇게?
너무 즐겁고 아들하고 좋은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나, 우리 친구 아빠랑 이렇게 나왔는데 어때요, 나오니까?
힘들지는 않았고 재밌었어요.
응.
노젓는 거. <laughs>
노젓는 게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네, 이번 체험은요, 한국해양소년단 울산연맹 누리집을 이용하거나 전화로 사전 예약 가능하고요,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레포츠의 계절, 여름이 오기 전에 울산에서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체험도 하시고 시원하고 깨끗한 태화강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현장에서 양정이었습니다.
울산알림입니다. 오는 5월 4일부터 15일까지 태화강 대공원 일대에서는 6천만 송이의 봄꽃과 함께 봄꽃 대향연이 펼쳐집니다. 오는 4월 23일부터 5월 14일까지 문화예술회관에서 한국미술 특별전이 열립니다. 문화예술회관 누리집을 통해 티켓 예매가 가능합니다. 오는 4월 24일 문화예술회관에서 조명진 판소리연구소의 주최로 판소리 수궁가 완창 공연이 열립니다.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